그 구도 잡는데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게 우리가 이런 데 오면 70200인데 70200 좋은 점은 자, 이 시작점이죠. 왼쪽의 꽃하고 오른쪽 나무를 어디까지 줄 것인가 이 문제잖아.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그림 그릴 때는 내가 하얀 캔버스를 선정해서 거기다 집어넣으면 되는데 사진은 안 그래. 사진은 내가 결정해야 돼, 이렇게. 그래서 나는 왼쪽에 길을 끝나는 부분에 매화를 시작해서 오른쪽에 이 감나무 있지, 이걸 잘라내겠다 이거라요. 이거를 이렇게 결정하려고 하면 뭘 해야 돼요? 줌을 써야 돼요, 왼손으로. 그거 쓰고 이 자 매화가 이게 다 덮느냐, 그죠? 이렇게 매화가 다 덮느냐, 아니면 이렇게 조금만 나오게 하느냐, 이런 문제도 있어. 맞죠? 이거 다 덮어도 괜찮아 이게. 그죠? 다 덮으면 이제 초점의 문제겠죠. 매화에 맞추는 경우가 있고, 그 뭐야 또 뒤에 담장에 맞추는 경우가 있겠죠. 그러니까 둘 중에 달라져 이게. 어디가 맞느냐, 그죠? 이런 경우가 달라져. 그래서 어디 맞추느냐 따라 가지고 in focus가 되느냐 out focus가 되느냐. 그래서 우리가 조리개를 신경 쓰는 게래요. 조리개는 한 5.6을 안 놓죠. 4 정도 하면은 in focus out focus 다 돼요. 일단 그래 봅시다.